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마크에서 가장 재미있는 점프맵. 맵 제목이 정말 재미있는 점프맵인데 저와 느기가 어떤 맵이길래 제목이 재미있는 점프맵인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아, 저기요, 왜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거리세요?
저는 꼼장어기 때문이죠.
<laughs> 아니, 그쪽은 멸치라니까.
아니요!
<laughs> 뭐 어디 멸치가 자꾸 장어.
플랑크톤 씨 시작해주세요. 플랑크톤 씨 시작해주세요.
오케이, 한번 시작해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자, 여기 여러분들 funny 파쿠르. 잠깐만. 자, 여긴 뭐지? 아, 여기는 그냥 나 떨어졌어.
바로 연습하는 구간.
뭐냐, 점프도 못하고 떨어졌네.
연습해서 여기.
아, 노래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연습도 안 하고 가시네.
연습?
예.
연습할 게 있나요?
당연하죠. 한 바퀴 돌아야죠.
아, 이거 뭐,
오!
이거
이야!
너무 쉬운데?
이야! 또 한 번 떨어져야죠. 여기 이렇게 해요. 안 떨어지는데, 어?
아, 이거는, 아, 뭐야.
아, 아! <laughs>
아, 한 명 떨어지니까 다 같이 돌아오네?
저 안 떨어졌는데요?
나도 안 떨어졌는데?
에 <laughs> 떨어지셨고요.
아, 진짜로. 아, 진짜야.
<laughs>
자, 뭐야. 오!
아! 뭐야?
이거 약간 그거 같아요.
어? 뭐야, 어디 갔어요?
폴가이즈. 이거 진짜 폴가이즈인데? 아!
폴가이즈?
뭐야.
어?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잠깐만.
뭐야 이거?
아, 이런 식의 점프맵이구나.
여기다!
그러네. 재밌네.
예, 어우, 함정, 많은 함정들. 가운데.
자. 아, 나 또 떨어질 뻔, 느기 때문에.
왜 안 때려져요?
이거 서로 안 때려줘. 아, 서로 때리고 싶은데. 뭐야, 이거.
어? 같이 가!
뭐야! 뭐야.
램램 같이 가!
오!
같이 가!
아, 이거 알았어.
뭐야? 뭐죠? 아!
와, 이걸 떨어지네. <laughs>
저기요, 한번 떨어지셨잖아요, 그쪽도. 저 한번 이제 한 번에 쭉!
아니, 저는,
한 번에 쭉!
내가 이겼다. 뭐야? 아, 내가 이겼네.
우후! 에이, 그런 거 없거든요. 이겼다는 거.
아니에요. 진짜예요. 방금 있었어요.
예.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쭉.
자.
램램!
아! 아, 이거 떨어지네.
아, 이걸 떨어지네.
잠깐만, 어디야? 여기야?
여기거든요.
잠깐만, 이거 F5에서. 아, 이거.
아, F 하는 거 없음.
아, 오케이. F4 안 할게요. 뭐야.
뭐야?
아!
아, 뭐해?
느기한테 당했어. <laughs> 나 여기 올라왔어.
아, 뭐해?
아!
뭐야? 올라가면 안 돼요. 이 반칙에 올라가면.
예. 나 또 올라왔는데. 아, 자, 여기 길이 아니다, 근데. 아!
아!
<laughs> 약 올려?
먼저 간다!
아!
먼저 간다!
아, 잠깐만.
램램! 아.
움직이는 미로. 아, 저 마크하면서 이런 미로도 처음이네요.
와, 이거 움직이는 미로.
아, 되게 빨리 다친다.
여기. 예.
그래서 여기 아니야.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다음.
아, 이거 자꾸 못 가. 아, 잠깐만. 여기다. 아, 이거 때리는 거 있었으면은
아, 먼저 왔지롱.
빠르게 점프! 점프! 아!
아! 아, 뭐 하세요?
아, 뭐야!
아!
야, 이거 한 명 떨어지면 다 같이 떨어지는 거야. 아, 너도 떨어졌구나.
저 안 떨어졌어요.
아, 그럼 한 명 떨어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 네.
아, 진짜로? 아, 그럼 능님 제 발목 잡지 말고 똑바로 하세요.
네. 어. 사실 한 명 떨어지면 안 떨어져요.
아닌데. 아, 그쵸? 떨어지신 거죠?
네.
이걸 떨어지네.
그냥 떨어지 놓고.
저는 여기서 안 떨어질 자신 있어요. 능님처럼 시프트 누르면서 안 한다고요.
보여줘요, 제가? 예?
아, 보여주세요.
그냥 뭐 이 앞으로 점프해야지 이렇게. 진짜.
오.
진짜.
아, 이거 치고 싶어.
안 돼.
이건 뭐야?
가운데로 떨어져, 가운데.
가운데? 아, 슬라임 블럭.
예, 가운데.
아, 또 이거야?
여기. 아, 비켜!
아, 오, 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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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와. 아, 뭐야.
뭐야?
어우, 쇼맨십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 칠라하지 마세요. 예, 안 치시는 거 아니까.
아, 이거 왜 안 치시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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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옆으로.
아니, 실력인데, 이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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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보여드려요?
이거 보라색이 나오면 없어지거든요. 딱 보니까.
당연히 알죠, 그 정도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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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아, 진짜.
오, 오케이, 제가 또 이겼고요. <laughs>
제가 이겼어요.
이거 뭐야? 좀 어두워, 공간이.
가자!
아, 이거 뭐야!
아! 아, 뭐야.
야, 획당했어.
램램아, 진짜. 여기. 제가 먼저 갑니다.
아! 나 왜 갑자기 이거 왜 안 돼?
먼저 갑니다.
왜 저 갑자기 그거 하늘 나는 거 갑자기 안 되죠?
저도 안 됐어요, 이거 처음에.
잠깐만, 그럼 여기 어떻게 가?
4칸 점프.
되는구나.
어?
이건 뭐야?
링? 양파링?
들어가 볼까? 아, 이게 올라가는구나.
공중부양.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를 계속 들어가줘야 되네.
공중부양.
공중부양 끝나기 전에. 이렇게.
제가 또 이런 걸 잘하죠.
잠깐만, 예, 됐다.
제가 또 이런 걸 잘하죠. 자.
아! <laughs>
자! 어디에요, 어디에요? 빨리 말해주세요. 오!
이건가?
아.
이거 바로 되나? 아, 이게 안 돼!
저 먼저 갑니다. 이 여기?
오, 빵꾸 끼시는데요?
아이, 당연하죠.
잠깐만. 이거 한번 타고?
당연
오케이!
어?
아, 이거 재밌네.
기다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긴가?
아, 여기인가? 아, 이거 왜 안 점프 안 돼?
여기에요, 여기.
오른쪽이죠.
여기에요. 하지도 못하는 게 진짜.
안 돼! <laughs>
진짜.
이번엔 오른쪽.
하지도 못하는 게, 어?
오! 이번 여기.
하지도 못하는 게.
오!
하지도 못하는 게 램램.
아, 진짜 못해. 응, 수고.
하지도 못하는겨?
<laughs>
진짜 하지도 못하는 게.
맵이, 오, 이거 진짜 폴가이즈 같다, 약간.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 이 맵은 제가 산 유료 맵입니다. 야, 잠깐만, 뭐야, 이 철퇴 뭐야?
이거지. 비켜 램램. 철퇴 한번 맞아보세요.
아, 맞아볼까?
예, 제작자가 이렇게 만든.
아유, 가루가 됐는데요?
어휴. 아니, 아니, 아니요. 어휴.
<laughs> 부석 산산조각이 나는데요, 저희가?
산산조각?
아, 잠깐만, 이거는, 뭐야, 방 안 맞았는데?
뭐 하세요?
아, 진짜 안 맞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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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아! 와, 이거 판정이, 아, 잠깐만! 됐다.
진짜 못하시네. 와, 진짜 못하네, 램램.
와, 이거 맞아.
와! 와, 램램 진짜 못하네.
빠르게, 빠르게, 빠른, 멋있는 모습.
와! 4번 죽었어, 여기서.
멋있는 모습, 멋있는 모습.
와!
아, 뭐야! <laughs>
와! 어!
아, 왜 자꾸 죽어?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왜 죽는 거야?
와, 진짜 엄청 못하네, 진짜. 와.
오케이. 자, 갑시다.
그 어디에요?
와, 철퇴.
잠깐, 잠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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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 함.
이거 뭐야? 왜 빛나? 아닌데요? 어? 밑에 뭐 빛난다.
예.
뭐지? 아, 그거
램님 한번 죽어봐요. 여기 길이에요. 램님 죽어봐요. 여기 길이에요, 길.
죽어보라고?
예.
<laughs> 내가 바보냐?
저기요.
내가 바보냐고.
뭐 하세요? 이것도 못하면서.
아! 아! 아, 잠깐만.
어이!
아, 이 바위 덩이들은 뭐야? <laughs>
바위덩이. 예전에 그 알사탕 먹었던 생각나네.
아, 이거 치고 싶은데 진짜. 네, 내려가서 점프, 점프, 점프. 아! 아, 이거 판정이 이거 약간, 아, 그쪽은 실력이 조금.
예? 아, 저기요. 왼쪽으로 점프하려다가 실수한 거거든요?
아, 점프, 점프, 점프. 아, 잠깐만, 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
끝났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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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따라오시네. 잠깐만, 여기, 아, 여기, 아니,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끝났네. 어?
아, 잠깐만, 여기, 이쪽 안 돼, 이쪽 안 돼. 아!
예.
아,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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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뭐, 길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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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구나.
갔다. 아, 저기요. 이렇게 못 들어가시네?
잠깐만. 내가 지금, 뭐야, 끝났어?
아! 뭐야!
우와, 다이아, 이거 뭐야? 다이아 분수라고 해야 되나? 오, 되게 신기해.
다이아 분수.
어이, 뭐야. 자, 제가, 아니요, 제가 일단, 맵이 아예 끝났나봐요.
들어와요? 아!
총 우리 4단계 했나요?
네, 4단계.
근데 4단계 동안 능님 한 판도 못 이기셨어요.
아, 제가 봐드린 거죠.
어? 저도요. 저도 봐드렸는데?
저 방금 발가락으로 했어요.
아, 전 발톱.
저는 그냥 염력으로. 보는 것만으로.
저는 눈도 감고 했는데.
저는 사실 좀 자고 있었어요. 안방에서.
어? <laughs> 자고 있었다고요?
예. <laughs>
<laughs> 안방에서, 컴퓨터 어디 있는데, 안방에서 자고 있었어. 컴퓨터 어디 있는데요?
예, 컴퓨터요? 컴퓨터 안방이요.
아, <laughs> 컴퓨터 앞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예. 노트북으로 하고 있어요, 사실.
아, 그래. 왠지 너무 못해도 너무 못하도 거의 그냥 3살 그 아기급이었어요.
누워서. 예, 누워서 그냥 자면서.
진짜 거의 응애응애급이었어요.
아니요! 저 아까 사실 편의점 다녔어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네, 편의점 다녀오고 안방에서 주무시고 거의 3살 아기의 실력을 가진 느기와 여러분들 재미있는 파쿠르를 해봤는데 재밌었어요. 근데 약간 철퇴가 날라오고 몸이 부서지고 바위가 막 굴러 떨어지고 몸이 또 부서지고 그럴 줄 몰랐지만 오늘 영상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희는 내일 더 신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무세요, 능님.
예?
주무시라고요.
아니요!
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
안 갈 거예요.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